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지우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even if와 even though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even if랑 even though를 사전에서 찾으면 같이 묶여서 나와요. 예, 그냥 even if, 그 다음에 even though, 이게 이제 하나로 나오거든요. 카테고리상. 그래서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비록 뭐뭐라도 이런 식으로 뜻이 그냥 같이 나옵니다. 자, 그러나 이제 even if와 even though는 실제 의미에서 차이가 있어요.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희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일 번을 보시면요. 너는 공부를 전혀 하지 않더라도 기말 시험에서 A를 받을 거야 라고 제가 만들어 봤어요. 자, 다시 한번 우리말을 들어보세요. 너는 공부를 전혀 하지 않더라도 기말 시험에서 A를 받을 거야. 이렇게 되게 똑똑한 친구인가 보죠. 그쵸? 예. A를 받다라고 하면 영어로 get an A입니다. Get an A 이렇게. 그리고 어떤 시험에 A를 받는 거는 get an A on 하고 무슨 무슨 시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말 시험은 영어로 어, the final exam이라고 하거든요. 예, the final exam. 자, 그러면은 이제 너는 A를 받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요. You will get an A. You will get an A on the final exam 이라는 말을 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You will get an A on the final exam. 이렇게요. 자, 그리고 뒤에다가 저희가 even if란 말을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비록 뭐뭐라고 하더라도 란 말이 되죠. 그래서 even if 네가 전혀 공부를 안 하더라도, 그러면요. You don't study 하고 전혀 안 한다는 말로 마지막에는 at all 이라는 말을 붙이시면 돼요. At all 이렇게. So, you will get an A on the final exam even if you don't study at all 이렇게요. 자, 그러면 너는 네가 공부를 전혀 안 하더라도 너는 기말 시험에서 A를 받을 거야 라는 얘기가 됐습니다. 이때 이 even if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이 친구가 실제로 공부를 열심히 할지 또는 안 할지 아니면 얘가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냥 막연한 그냥 조건입니다. 단순한 조건이에요. 공부를 진짜로 네가 안 하더라도, 전혀 안 하더라도 기말 시험에서 너는 A를 받을 거야. 왜냐하면 그 기말 시험 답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뭐 이런 <laughs> 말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기말 시험은 되게 쉬워서 너 정도 아이큐면은 그냥 A를 받을 수가 있어 라는 뜻일 수도 있고요. 얘가 공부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또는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정보는 저희한테 없습니다. 이게 even if예요.
자, 그럼 보세요. 네가 공부를 전혀 하지 않더라도 기말 시험에서 A를 받을 거야. 사실 우리말로 들어보면 이게 중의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뜻이 두 가지 정도가 될 수가 있어요. 네가 진짜 공부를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A를 받을 거야 라는 뜻도 되고요. 네가 공부를 진짜 안 하더라도 A를 받게 될 거야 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약간 모호할 때가 좀 있죠. 그쵸? 근데 영어는 이제 이런 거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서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말을 약간 변형을 해볼게요. 네가 공부를 진짜 안 하지만, 진짜 그렇게 안 하더라도, 현재 안 하지만, 안 하더라도 너는 그 시험에서 무조건 A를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요. 이때 even though가 들어가요. Even if가 아니고요. 자, 그런 말이 이렇게 되네요. Uh, you will get an A on the final exam. 이렇게. 너는 기말고사에서 A를 받을 거야. Even though you don't study at all. 이렇게요. Even though you don't study at all. 이렇게. 그래서 이미 이 친구가 공부를 안 한다는 거를 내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공부를 안 할 거예요. 그게 기정사실이지만 그래도 A를 받을 거다라는 그런 걸 나타내는 게 바로 even though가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차이점을 아시겠죠? Even if, 그 다음에 even though 이렇게요. 그래서 even if는 현재 아직 모르고 있는 상황일 때, 예, 그게 확정되지 않았을 때 쓰는 그러한 비록 뭐뭐이지만이고요. Even though는 이미 그런 게 기정사실화 돼 있을 때 쓰는, 그럴 때 쓰는 비록 뭐뭐이지만입니다. 그래서 even if와 even though의 차이를 예문을 통해서 설명을 살짝 드려봤습니다. 자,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많이 많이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후영어의 주지였습니다.